딸랑이. 딸랑이 가지러 가보세요. 딸랑이 어디 있을까요? 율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음. 딸랑이 가지러 가자. 응, 가지러 가자. 오, 그, 그, 그렇지. 딸랑이 가지러 가자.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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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 아, 너무 잘하는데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좀만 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우와. 우와.